샬롬! 예수향남교회 친구들 모두 잘 지내고 있었어요? 지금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시간이에요. 우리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예배하며 나아갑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믿어요. 예수님을 믿어요. 성령님을 믿어요. 교회의 모임을 믿어요. 성도가 서로 사랑함을 믿어요. 참 좋으신 하나님, 사랑하는 예수향남교회 친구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나아갑니다. 우리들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난 예배합니다.
친구들 신나게 찬양하고 있나요? 12월 한 달 동안은 이 땅에 우리를 위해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성탄 찬양을 함께 기쁘게 해보도록 하려고 해요. 우리 친구들 오늘 처음 하는 찬양이어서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서 전도사님이 동작을 알려주려고 해요. 전도사님을 한번 따라해 볼래요? 우리 친구들 생일 축하합니다 할 때 어떻게 하나요? 이렇게 박수를 치지요. 오늘 찬양에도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해요 라는 의미로 박수를 치는 동작이 나와요. 한번 크게 해볼까요? 준비, 시작! 이렇게. 좋아요. 그러면서 발도 같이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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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뛰는 동작이 나와요. 전도사님이 한번 보여줄게요. 우리 친구들 눈 크게 뜨고 전도사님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 시작! 해피 해피 예수님 축하해요. 기쁜 성탄 예수님 축하해요. 해피 해피 예수님 축하해요. 기쁜 성탄 예수님 축하해요. 어때요 친구들? 따라할 수 있겠나요? 조금 어려운 동작들이 나와도 전도사님이 알려준 이 동작이 나올 때 크게 한번 따라해보세요. 전도사님이랑 선생님이랑 같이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함께 찬양하도록 할게요. 싱싱!
해피 해피 예수님 축하해요. 기쁜 성탄 예수님 축하해요. 해피 해피 예수님 축하해요. 기쁜 성탄 예수님 축하해요. 동방 박사 별을 보고 찾아와 황금 유향 몰약 드려 경배해요. 목사들도 모두 경배해요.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 찬양해. 해피 해피 예수님 축하해요. 기쁜 성탄 예수님 축하해요. 해피 해피 예수님 축하해요. 기쁜 성탄 예수님 축하해요.
친구들, 앞에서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라고 신나게 찬양했나요? 이번에는 기다려요 라는 찬양을 해보려고 해요. 우리 친구들, 성탄절, 크리스마스가 찾아오면 뭘 기다리나요? 뭐라고요? 산타클로스를 기다린다고요? 뭐라고요? 멋진 선물을 기다린다고요? 헉, 저기서 어떤 친구가 예수님 이러고 말한 것 같아요. 맞아요, 친구들. 우리는 예수님을 기다려요. 이 찬양을 전도사님이랑 함께 율동에 맞춰서 해보려고 하는데 전도사님을 따라서 한번 찬양해 보도록 할게요. 전도사님 해볼게요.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우리는 아기 예수님을 기다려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우리는 아기 예수님을 기다려요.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을 기다려요. 우리는 그 아기 예수님을 사랑해요. 우리 친구들 그런 마음으로 난 기다려요 함께 찬양하도록 할게요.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 내가 가장 사랑하는 분. 나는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 내가 가장 사랑하는 분. 나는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우리 친구들 예쁘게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이 가득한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친구들을 위해 귀한 하루를 허락해 주시고 부모님과 함께 하나님을 기뻐하며 예배 드릴 수 있는 자리를 허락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올 한 해 무서운 코로나 때문에 힘든 상황 가운데 있었지만 그래도 부모님과 함께 안전하게 무럭무럭 자랄 수 있었습니다. 우리 친구들의 몸이 자라듯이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찬양하며 예배하는 이 시간을 통해 마음과 지혜도 함께 자랄 수 있도록 해주세요. 하나님, 아기 예수님이 나신 기쁜 12월이 되었습니다. 예전과는 다르게 한자리에 모여 함께 예수님의 나심을 기뻐하는 시간이 혹시 허락되지 않을지라도 우리 친구들이 처한 상황 가운데 늘 함께 해주시고 전심으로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귀한 우리 예수향남교회 어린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누가복음 2장 11절 말씀. 아멘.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누가복음 2장 11절 말씀. 아멘.
오늘의 말씀, 예수님이 구유에서 태어나셨어요. 해피 해피 하하 해피 해피 하하 예수님이 오신 날. 해피 해피 하하 해피 해피 하하 우리 위해 오신 날. 해피 해피. 친구들, 오늘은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뻐하며 기다리는 대림절 주일이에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을 기쁘게 기다리며 시간들을 보내고 있나요? 어떤 친구는 예쁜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들며 예수님을 기다린대요. 또 어떤 친구는 하나님 말씀을 읽고 기도하며 예수님을 기다린대요. 우리는 오늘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을 더 많이 알아가고 사랑하는 예수님을 더 기쁨으로 기다리는 모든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함께 반짝반짝 예쁜 손 들어서 우리 함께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누가복음 2장 11절 말씀. 아멘. 어느 날 마리아의 집에 하나님이 보내신 가브리엘 천사가 찾아왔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었어요.
마리아, 기뻐하세요. 당신은 아들을 낳을 거예요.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세요. 그 아기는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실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마리아가 말했어요. 얼마 후 천사가 전해준 말씀대로 마리아가 아기를 가졌어요. 마리아와 요셉은 천사가 전해준 깊은 소식을 기억하며 아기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어느 날 로마의 왕이 온 나라에 큰 명령을 내렸어요.
모두 고향으로 돌아가 호적을 등록하라.
모든 사람들은 왕의 명령대로 고향으로 돌아가 자기 이름, 나이, 사는 곳을 적어야 했어요.
마리아, 우리는 고향 베들레헴으로 가야 해요.
네, 요셉. 알겠어요.
먼 길을 가야 하는데 뱃속에 있는 아기 때문에 힘들까봐 걱정이란 말이에요.
요셉, 걱정 말아요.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거예요.
마리아의 뱃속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자라고 있었어요. 그런데 요셉과 마리아는 왕의 명령에 따라 고향으로 돌아가 호적을 정리해야만 했어요. 마리아의 뱃속의 아기가 태어날 날이 점점 점점 가까이 오고 있었어요.
마리아, 조금만 힘을 내요. 내가 얼른 쉴 곳을 찾아볼게요.
요셉은 마리아의 손을 잡아주며 위로했어요. 구불구불구불 울퉁불퉁 먼 길을 걸어 요셉과 마리아는 고향 땅 베들레헴에 도착했어요.
내가 얼른 쉴 곳을 찾아볼게요.
어머나! 곧 아가가 태어날 것 같아요. 아기가 태어날 빈 방이 필요했어요. 요셉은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방을 찾아 나섰어요. 그런데 호적 때문에 찾아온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방을 찾기가 몹시 어려웠어요.
똑똑똑. 한 여관에 도착한 요셉이 문을 두드렸어요.
혹시 빈방 있나요?
어떡하죠? 저희 여관에는 빈 방이 없어요. 다른 곳을 찾아보세요.
똑똑똑. 다른 여관에 도착한 요셉이 간절한 마음으로 부탁했어요.
혹시 여기는 빈방이 있나요?
어떡하죠? 사람들이 많아서 빈방이 없어요. 다른 곳을 찾아보세요.
아기를 낳을 곳이면 어디든 괜찮아요. 좀 제발 부탁드려요.
가축들이 있는 마구간이 있긴 한데 거기라도 사용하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음메, 음메. 양들과 모, 모, 소들과 히, 말들이 사는 마구간에 요셉과 마리아가 짐을 풀었어요. 냄새나고 더러운 방이었어요. 반짝반짝 불빛도 없는 어두컴컴한 곳이었어요. 편의실, 침대도 없어요. 동물들의 음식을 담는 구유만이 놓여 있었어요. 어쩌죠? 곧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실 텐데 말이에요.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셨어요. 마리아와 요셉은 정말 기뻤어요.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어요. 아기 예수님은 화려하고 멋진 곳이 아닌 더럽고 냄새나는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어요. 동물들의 음식을 담는 구유에 누워 계셨어요. 유대 땅 작은 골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뻐하며 기다리는 대림절 주일이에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모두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생각하고 기억하며 기쁨으로 예수님을 기다리는 멋진 하나님 나라 어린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함께 두 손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해요. 우리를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드려요. 예수님을 기뻐하며 기다리는 대림절을 보내며 사랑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기쁨으로 예수님을 기다리는 멋진 하나님 나라 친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번 주 큐티 캠페인 사연 소개의 주인공은 소망 3반의 박선우, 구현우, 이수인 친구들입니다. 세 명의 친구들이 10월 한 달 동안 열심히 열심히 큐티를 했다고 하네요. 첫 번째 소망 3반의 박선우 친구는 매일 누나와 엄마와 함께 말씀을 보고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가졌다고 해요. 우리 선우를 많이 많이 칭찬해요. 두 번째 소망 3반의 구현우 친구는 큐티책을 먼저 가져와서 큐티를 하자고 했다고 해요. 가족이 함께 같은 말씀으로 큐티를 할 수 있어서 말씀에 대한 이해도 높아지고 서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서 정말 좋았다고 하네요. 우리 연우도 많이 많이 칭찬합니다. 마지막으로 소망 3반 이수인 친구는 엄마가 수인이에게 큐티를 하면서 순이의 가슴속엔 어떤 마음이 가장 많이 들어있어? 라는 질문에 사랑이라고 대답했다고 해요. 함께 큐티하는 시간을 통해 가족들이 함께 사랑하는 시간, 감사하는 시간을 보냈다고 합니다. 와, 우리 수인이 너무너무 잘했어요. 소망3반의 선우, 연우, 수인이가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어린이로 큐티도 열심히 열심히 한 것 너무너무 칭찬합니다. 안녕!
나눠요, 나눠요, 아낌없이 나눠요.
나무 아저씨, 이제 곧 성탄절이에요. 우리를 위해 세상에 오신 예수님의 사랑을 어떻게 나누면 좋을까요?
아이야, 이번 성탄절에는 12월 우리 가족 달력에 사랑 실천 스티커를 붙이며 가족과 이웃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나누어 보면 어떨까?
우와, 12월 우리 가족 달력과 실천 스티커라고요?
스텝 1! 가족 일정 정하기. 가족 일정을 정하고 미션 스티커를 붙여 커스텀 달력을 완성해보세요.
지차별 암송 구절을 활용하여 매일 함께 읽거나 암송하면서 예수님의 오심을 묵상해보세요.
대림절 기도문을 읽으며 예수님을 기다려봐요.
스텝 2! 미션 스티커. 온 가족이 함께할 수 있는 시간을 정합니다.
하고 싶은 가족 미션을 해당일 칸에 붙입니다.
해당 일에 모여 미션을 수행합니다.
12월 한 달을 가족과 함께 행복하게 보냅니다. 스텝 3! 우리 가족 달력 자랑하기. 달력 혹은 미션 수행 인증샷을 찍어 담당 교역자 혹은 목자 반 선생님에게 보내주세요.
여기서 잠깐 안내가 있어요. 가렌더 키트를 선착순 100가정에게만 드립니다. 우리 친구들 교회에 와서 가족 달력과 가렌더를 꼭 받아가세요. 그럼
안녕!
감사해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8절 말씀. 아멘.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8절 말씀. 아멘.
잘했어요.
아기 예수님 세상에 오셔서 우리 모두를 사랑하신다네. 어느 누구든 상관없지요. 우리 어린이 모두를 사랑하신다. 징글벨 징글벨 노래 부르자. 우리 아기 예수님 탄생하셨네. 징글벨 징글벨 목소리 높여 우리.